자, 유화. 자, 여러분들 시작 아이템이 불심입니다. 예. 어? 헌영님 불심인데 왜 이렇게 우울하시죠? 여러분 자막을 봐주세요. 첫 판은 이제 무한을 리셋을 무한으로 합니다. 리셋을 돌려서 뽑은 불심이에요. 리셋을 왜 무한으로 돌렸냐? 자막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Oh my god. 아, 저 새끼 왜 자꾸 짖어. 첩이야, 닥쳐. 지금 나 민감해. 어? 아니 이럴수가. 심지어 불심 스타트인데 존노잼 마더까지 가야 한다니. Wow, speed up.
Speed up.
자, active는 요렇게 사용시 몬스터가 나와서 방클리어를 도와주고요. 요것도 중간에 두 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cool time이 나오는 몬스터에 따라서 이제 가변으로 바뀌게 바뀌었다가 가변화됐다가, 그러니까 몬스터마다 다르게 그러다가 다시 지금은 12cool 고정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cool time이 줄고 나오는 몬스터가 약해졌다 에서 이제 cool time이 다시 돌아오고 몬스터들의 체력이 늘어났다로 바뀌었어요. 결국에는 원상복귀라는 거죠. 와우, 이거 뭐야, 이거 구매 패키지 뭐야? 구매 starter pack 뭐야? 내가 찍은 곳이 비방 아니라고? 근데 이게 지렁이가 어쨌든 오, 잘 싸우는데? 여기가 위에가 막혀있네? 애초에 비밀방이기도 하고, 아, 그니까 보스방이기도 하고. 여기 겹비 같은데? 와! 헐. 와, 이것도 여러분 끊겨서 그런지 지금 심신미약 상태입니다. 까지! 뭐야? 야, 레리가 밀어서 나 방금 맞을 뻔했어. 아니, 왜 이렇게. 자, 뭔가 자꾸 게임들이 뭔가, 예, 으까들이 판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존나 신기하네? 어디냐? <laughs> 아니 여기가 아니면 어딘데? 여기가 비방 안 뚫리면은 뭐, 이게 뚫으면 무조건 뚫린 곳으로 가야 되는구나. 자, echo chamber 미미레레 가가 보보에 있는데 다다다다. 마지막으로 사용한 이제 소모성 아이템을 최대 4번까지 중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continue를 하면은 기존에 있던 스택을 초기화시킬 수 있는 꼼수가 있었는데 요번에 막혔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제 tear down이나 스피드 다운이 나오면은 그거를 4번 쓰게 되면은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continue를 하면은 이제 이전에 사용했던 echo chamber의 이제 소모성 아이템 스택이 날라갔는데 이제는 continue를 해도 안 날아갑니다. 정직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요거는 근데 뭐 엄밀히 버그성 플레이라. 자, 이런 거 이득 4배, 손해 4배. 옛날에는 이득 4배, 손해 1이었는데 지금은 목숨 걸고 써야 돼요. 확실히 너프 체감이 심하게 오네. 썼다가 이거 티나나 쓰다 나오면 오! 알약 긍정. 나이사. 알긍 럭 11대 무적. 오우, 스피드 4개 0.6. 아다리 좋은데? 아니면 그것도 괜찮아. 끊긴 게 어쨌든 우리 400명밖에 모르잖아? 주작을 하는 거지. 400명만 조용히 하면 돼. 아, 위약은 그 echo chamber랑 관련이 1도 없습니다. 심지어 저 위약이나 blank는 카드 강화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오로지 카드의 원본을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뭐 발생하는 시너지는 없어요. 오히려 두 번 쓰게 하려면은 카배터리를 먹어야 됩니다. blank 자체의 판정을 두 번 넣어줘야 돼요. 아, 뭐야? 스피드 맛없어. 아니 근데 이미 불심이 있는데 그냥 악마방을 갈 걸 그랬나? 스테이지의 다이스? 쓰다? 어 잠깐만. 킹까라 킹킹킹 킹까라 킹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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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까라 킹킹. 야 타라. 야 타 이 새끼야. 어우. 어? 아 잠깐 다시 와야 돼. 체력 이슈 무엇?
네, 에델론 10의 충 모드 적용하고 합니다. 예, 전판 끊기기 전에 10의 축각 나왔었어요. <laughs> 일단 4번 방, 자, 저주방부터 들어가고, 오케이, 낙인융합. 데미지 1, 속도 0.2, 소라트 하나, 불심이라 3.89. 아, 족쇄 뭐야. 열려있네? 구경. 지형활동 좋아. 지관은 이제 원래 연사 0.5가 없었는데 패치되고 나서 추가됐습니다. 지형관통 자체로도 좋은데 연사도 붙어있으니 딱 2.5등급 성능이야. 연사? 오케이. 뭐 유도는 눈물 속도가 올라가면 안 좋은데 뭐 요 정도는 괜찮고, 그리고 또 이제 일단 연사가 더 먼저니까. 불심이 괜히 눈물 속도가 깎이는 게 아니에요. 아, 쓸 거면 왼쪽 방에서 쓰지. 그치? 연사 0.7이 평균 3퀄리티인데 연사 0.2보다 차라리 지형관통이 훨씬 나으니까. 오! 황금방 0.2 비중 배열. 데스터치. 아니 이러면은 몹관통, 지형관통을 다 먹었네? 의안. 데미지 0.75, 행운 1. 아따, 팍팍 올라가는구만. 칼 노잼. 쌈노잼. 심지어 칼 유도는 궁합이 안 어울리기도 해요. 그건 뭐야, 완전 내 상황 대변해주는 것 같잖아. 다 살 수 있죠. 방보상 실패 시 무조건 동전, 그 다음에 동전 3칸까지 뚫립니다. 비방템 뿅! 데미지 1! 네, 커지면은 불편한데 불심이라 데미지 안 먹는 거는 범죄입니다. 아, 칼 먹어야지. 맞다.
앞으로 에덴런에서 정 떼겠습니다. 예, 스택 어느 정도 쌓여있는 모덴런의 정을 주겠습니다. 야, 이거 팀모드 있잖아요. 체력바 위에다가 에덴런 시즌1 끊김 사유 보러 가기 해놓고 유튜브 연동시켜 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들었다 놓기만 해도 폭탄 10개를 줍니다. 붐이 폭탄을 10개를 주기 때문에 저 아이템은 이제 내수용으로 이제 제가 짜뿜이라고 부르죠. 짜뿜. 데드키 들어, 데드키. 와우, 역시 지원관통이야. 오! 눈뽕. 그리고 나 알약 그거잖아. 4배 중첩 있잖아. 요거 speed up 껴서 나오겠죠? Something's wrong? 오케이, 괜찮아. 썸롱은 그래도 방해는 안해. 아, 처녀! 오케이. 악마거지 공짜. 피 반칸 이하일 때 데미지 1.5, 스피드 0.3. 오! 데미지 스피드. 더 막아야지. 호호호호호호호호호. 자, 오라 안에 들어가면은 나는 1.5배 세지고 오라 안에 있는 몬스터들에게는 2.5의 데미지를 주죠. 예, 대결 모드에 이제 서큐버스랑 효과는 똑같은데 캐릭터 배수로 캐릭터 데미지만큼 이제 오라 데미지를 주는 이제 서큐버스 대결 버전을 추가를 할 겁니다. 뭐 초서큐는 아니고 이제 뭐 요 오라 있죠. 요 오라를 이제 별 문양, 여기 이 원 보이잖아. 이 원에다가 이제 그 이렇게 뭐 별 표시들 이렇게 해서 행성, 우주 이렇게 해서 이제 아스트로 서큐버스.
아스트로 서큐버스는 이제 가제고 뭐 더 이제 어울리는 게 있겠죠. 예. 삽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아스트로 삽이라는 명칭인데 이제 뭐 더 깊은 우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은 작명해서 지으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뭐야? 연사 증가! 바로 써. 연사 max. 악마거지에서 바짱 키라고? 야, 근데 그걸 키면은 빨간 하트 떨어지는 거를 자석을 못 쓰고 하나하나 다 주워야 돼. 바창 따위 없어도 어차피 충분하게 방돌기 때문에. 알약! 훈수도 좋지만 저는 여러분들 아이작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작 방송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 또 씨발 야마다님 뭐 바창작 했다가 실수로 하트 먹으면은 자석 꺼놓지 이럴 거 아니에요? 어? 너 이 새끼야 실수로 만약에 바창 켜놨어. 근데 자석으로 하트 먹어. 그러면은 아 자석 꺼놓지 너 이럴 거 아니야? 개새끼야? 가불기 아니야? 급발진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자잘한 훈수는 닥치고 보라는 거야. 어? 큰 실수만 말하는 큰 실수. 어! 아, 화풀이 맞았네. 어? 지하. 서브웨이냐? 서브웨이? 아닙니다. 지도 하이란 뜻입니다. Something's wrong. 연사 max지. 스피드 max. 알약 굳이 안 써도 돼요. 오, 융합거미. 퓨전 스파이더. 베르테 아나콘다야? 자, 여러분 액티브로 여기까지 문 따집니다. 여기까지는 따지는데, 이거 타이밍! 아우씨. 이거 발판 밟으면서 몬스터 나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제가 요거를 그 이제 뭐 키를 꺼낸다든지 안 넘어가는 이유가, 여기 돌다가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맞잖아. 그러면은 이제 맞을 거 안 맞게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방송을 유입분들도 보시잖아? 그래서 아예 넘어가지는 않고 이렇게 배속으로 좀 약간 적당히 루즈하지 않을 선. 종양이나 존버. 예, 사실 뭐 불심 스타트인데 뭐 필요합니까? 공략이? 주는 대로 쩝쩝 하면 돼서. 이거 뭔데? 럭업이냐? 어떤 거야? 아, 드로우즈 뜬 거네. 예, 드로우즈는 그 방에 이제 스탑워치를 거는데 이게 너프된 버전이에요. 옛날 드로우즈는 그거랑 똑같았어요. 그 1호워 카드 시간여행. 근데 이제 암 드로우즈는 이제 나도 같이 느려져. 1호웍은 몬스터만 이제 그 방에 슬로우였거든? 드로우즈는 이렇게 나도 같이 느려져요. 근데 손해는 아니야. 오! 데미지 50%. 예, 뉴비들 기준으로는 어차피 나도 늦어지고 보스도 늦어지면은 피하기가 더 쉬워지니까 뭐 너프가 되긴 했어도, 예, 근데 대결에서는 안 쓰죠. 왜냐면 대결에서는 외부 타이머를 쓰니까 안 쓰는 것 뿐이지, 싱글이라면은 만약에 내가 뭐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좀 약간 위험한 상황이다, 그럴 때 써주는 거 좋죠. 에달로면 영회냐고요? <laughs> 예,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유튜브 바로 올릴 겁니다. 유튜브로 확인해주세요. 스피드 사거리, 공중지원관통, 자연스럽게 바창까지 활성화. Good. 겁나 세긴 하네. 연사 max야. 헌영이 팔이야. 헌영이 팔이 3개? 파리베리어는 아쉽게도 3개가 제한입니다. 다른 배리어는 무한으로 늘어나거든요. 어우, 상자 확률 증가.
영스펙 판이 가장 감흥이 없어. 자, 파리베리어 3개. 근데 에코 챔버가 이게 그 이제 불순물 못 빼는 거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좋은 게 뭐냐면은 그 이제 실수로 세이브 해야겠다 하고 continue 하다가 echo chamber 날아가는 현상도 있거든요. 네, 오히려 그런 현상 생각하면은 큰 실수 방지 역할에서는 좋아. 뭐 이제 부정알약 맞는 거야. 그냥 조절해서 배제해서 안 쓰면 되니까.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애초에 이게 정상이기도 하고. 유튜브 본캐 멤버십 끊은 줄 알았는데 안 끊겼다고요? 그러면 본캐랑 부캐랑 둘 다 멤버십 가입하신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예. 저분 머리 친 다음에 방금 기억력 잃어버리게 하고 싶다. 평생을 두 개 가입해놓는 걸 까먹게 하는 거야. 자, echo chamber 있어도 알약이 맛이 없어. 럭업이 없어. 아, 대결 모드도 지금 퍼플 샌들 하나 있지. 퍼플 샌들. 화이트 샌들은 뭘로 하지? 화이트 샌들? 뭐 샌들셋 만들어 달라던데. 샌들셋. 아, 감사합니다. 예. 끊지 마세요. 오늘 제가 왜 방송 늦었는지 아십니까? 챗 GPT랑 방송 세팅하다가 늦었습니다. 는 9라고 10시 반에 깼는데 잠깐만 자제하다가 일어나니까 자정이었어. 그래서 오늘은 꼭 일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컴퓨터 방으로 달려오리라. 오후 5시에 잠을 잤어요. 오후 5시. 방송 늦게 키면 나만 손해야. 아! 자, 왜 제가 근들갑을 떠는지는, 예, 이전 영상을 <laughs> 올배는 죄가 없다. <laughs> 그 피맥. <laughs> 이 씨발 이제 먹을 때마다 생각나겠네. 아, 일단은 내 머릿속에 내 몸속에 머슬 메모리는 확실하게 작동할 것 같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눈뽕컨 해야 됩니다. 눈뽕컨. 자, 이렇게. 요거는 사실 눈뽕컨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정직하게 피하는 게 더 안전해요, 솔직히. 어? 자, 눈뽕 이용해서 위로 살짝. 아, 이게 눈뽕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어! 가장 어려운 패턴. 근데 마더는 사실 눈뽕 그냥 트롤이야. 정직하게 피하려고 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일정 걸 건 걸고 안 걸 건 안 걸고. 걸어도 의미가 없는 거. 여기서 설마 찌렁이? 아니, 이게 마더루트 최악의 상황이에요. 이게 얘가 조금씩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마더루트 2페이지에 나올 수 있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걸면 오히려 위험해. 걸 건 걸고 안 걸 건 안 걸어야 되는데 이러면 피할 곳이 많이 없어져. 고정 패턴이 랜덤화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맞게 돼. 저는 근데 무조건 먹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보스전은 몰라도 필드전은 확실하게 이제 2인분을 하니까. 뭐 어차피 보스에서 맞는 거 상관없잖아. 게임 다 끝났으니까. 차라리 보스에서 그 확정 피격 몇 대 맞더라도 초반에 이제 에이플 지키는 용도로 사용을 한 다음에, 예. 그쵸? 후반에 맞아도 상관없으니까. 제가 그래서 눈뽕을 좋아하는 겁니다.